당신의 마음을 맞춰보겠습니다.
당신의 마음을 맞춰보겠습니다.
자, 오늘 할 컨텐츠는 아키네이터.
어.
오.
댓글로 요즘 다시 유행하니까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
어,
그래서 오늘은 아키네이터를 할 거야. 대신
어,
응?
우리는 이렇게 하자.
어.
뭔데?
누가 가장 오래 버티나. 무슨 말이냐면 질문을 가장 많이 하게
어.
아, 아,
만드는 거야.
아.
아.
대신 우리가 먼저 맞춰버리면 그 사람 탈락이야.
아, 아.
아, 그냥 탈락이야?
어?
점수도 없어, 탈락.
아.
오케이?
아, 뭐하지?
아, 그럼 잘 생각해야 되는데.
<laughs> 그러면 먼저 테스트를 한번 해보자.
어, 어,
그래, 그래.
아빠가 테스트 해볼게.
어.
준비됐어?
어.
맞출 수 있으면 맞춰도 돼. 이 캐릭터는 여자입니까? 얘라고 하자.
어?
어?
뭔데?
예, 하.
뭐야? 남자도 아니고 여자도 아니고.
당신이 생각하는 사람은 한국인인가요? 예.
예.
유튜버입니까? 예. 아니 근데 네가 왜 대답하냐 두 번째?
아무거나 얘기하고.
내가 뭐 하는지 알고 예해?
그냥.
마인크래프트와 관련이 있습니까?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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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구가 <laughs> 평평하다고 믿습니까?
아니, 누가.
저 뭐지?
변신합니까? 하는데?
어, 진짜?
어?
변신합니다!
아, 진짜?
당신 캐릭터는 차이나풍 옷을 즐겨 입나요? 아니요. 돼지라는 캐릭터가 어울리나요? 네.
어?
아니.
뭔데?
활동명은 개명하였습니까? 네.
어?
응?
남자인가요? 일단 네.
뭐지?
게임 디렉터입니까? 아니요. 변태입니까? <laughs> 아니요. 구스구스 덕을 자주 플레이하나요? 한 번도 안 했어요. 범죄 같은 걸 저질렀나요?
뭐야, 이거?
어?
아니요.
범죄.
나도.
현실남매로 유명한가요? 네.
어?
어?
당신 캐릭터는 목과 몸이 분리되나요? 아니요. <laughs> 이건 뭐야? 긴 생머리입니까? 아니요. 이름에 히읗이 들어가나요? 아니요. 아이입니까? 네. 이름이 네 글자입니까? 네.
어?
어?
잠깐만.
몸이 일부가 기계입니까? 이거 네 해야 되나 봐.
네?
그런가?
뭐야, 너 누군지 알아?
뭐야?
왜 그래 너?
뭐 하는 거야, 지금?
지금 주변에 있습니까? 일단 아니요 할게.
어?
고양이를 키우고 있습니까? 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왜 웃어 너?
아니, 고양이 생각해서 그래.
아, 고양이 생각하면 기분이 좋아져서.
어.
어.
거짓말 같지? 당신 캐릭터 이름은 두 글자입니까? 아니요. 오! 야, 버섯도리 나오네?
와.
버섯도리를 했던 거야. 버섯도리에 맞는 질문이 나오더라. 뭐 아까 강철부터 얘기해서 아, 기계.
기계.
내가 어디 가서 기계야?
기계.
이게.
어? 엄마 기계처럼 강하잖아.
아.
근육, 근육.
아까 몇 번 했지?
7개?
37개 정도 했지?
어.
숫자가 높을수록 이기는 거야. 근데 중간에 맞춰버리면 그 다음 탈락.
아, 아,
오케이?
아.
누가 먼저 해볼까?
내가 먼저 해볼게.
버섯도리 오케이.
그래?
자신 있니?
금방 맞추진 않겠지?
뭘까, 뭘까, 뭘까?
내가 맞춰줄게. 너 탈락시켜줄게.
내가 맞출 거야.
벌써 시작했어?
일본 애니메이션입니까?
애니 캐릭이야?
맞지? 칼을 가지고 있습니까? 아니요.
아, 칼을 안 가지고 있어. 맨손으로 싸우는 캐릭이야?
검은 머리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잠깐, 그러면 노란 머리 아니면 빨간 머리거든?
인간입니까? 아니요.
어?
로봇이야?
당신의 캐릭터 이름은 세 글자입니까? 예.
뭐?
귀신일 수도 있어.
포켓몬스터에 등장합니까? 예.
어?
전기를 이용합니까? 아니요.
어?
어?
네가 좀 맞춰야 돼. 아빠 포할못이잖아.
파란색입니까? 아니요.
파란색 아니고 세자.
유튜브에서 샌드박스 멤버에 속해 있습니까? 아니요. 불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까?
원이야, 네가
아니요.
어?
불임 없고 전기 없어.
날 수 있습니까? 아니요.
어?
나는 거 다 제외. 원이야, 좀 맞춰.
당신의 캐릭터는 네 발로 걷습니까? 예.
내 발이래.
당신의 캐릭터는 페어리 타입입니까? 아니요.
뭐?
아니래.
어?
선생님 잠깐만, 원이야.
잠깐만 천천히 해보자.
너 포알못 아니야?
아니, 잠깐만, 너무 많잖아.
타칭 불의 신입니까? 아니요. 펜싱 국가대표입니까?
아니겠지. 아니, 저 왜 저래 멍청해 쟤.
토론과 관련 있습니까? 아니요.
아니, 얘 왜 이래 멍청하냐. 얘 똑똑하다며. 다 맞춘다며.
아니,
왜 갑자기 쓸데없는 질문을 해?
그러니까.
뭐 샌드박스 소속이냐? 무슨 아까 또 뭐였지? 펜싱. 이거 뭐야? 아프리카 BJ가 맞나요? 당연히 아니겠지.
아프리카 BJ가 맞나요? 아니.
원이야,
갈색과 관련 있습니까?
잠깐 무슨 타입이라 했어?
예.
페어리테 하면 아니래.
세 글자.
멈춰, 멈춰. 세 글자. 불을 못 쓰고 전기 못 쓰고.
갈색.
아, 일단 있어봐. 저 말도 안 되는 질문이 또 나왔어.
아.
흔한 남매에 속해 있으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아니요.
갓과 관련 있습니까? 신이야 걔가?
<laughs> 아니요. 풀과 관련된 포켓몬입니까?
풀과 관련된 포켓몬입니까?
아니요.
아니래.
사막여우를 닮았습니까? 예.
이브이!
정답!
이브이!
이보이!
정답!
예!
아, 근데 이미 나왔어.
탈락! 어? 동시에 나왔으니까 이건 인정해줘야지.
아.
솔직히 이건 인정해줘.
아, 잠깐만. 그럼 우리는 AI랑 같은 지능을 가졌다는 얘기네? 이야, 여기 안에 빅데이터가 있다는 거야.
오.
아니, 질문도 제대로 해야지.
아니, 원리 잘 안.
어?
AI처럼 제대로 할 수 있어야지.
조용해. 나 아무튼 버섯도리 27번 같아. 혹시 모르니까 나중에 영상으로도 확인해 볼게. 그럼 다음 내가 할게.
어?
아, 나 근데 솔직히
기대해.
아.
아빠 무조건 탈락시켜야 돼.
아빠 무슨 생각인지 엄마 다 알고 있어.
과연 그럴까?
해보자.
긴장해. 내가 한 100까지 가줄게.
긴장 안 해. 바로 탈락시켜줄게.
진짜?
쉬운 걸로 해줄게.
쉬운 거? 아빠만 아는 거 그러면 안 돼.
아니야. 지구에 있는 웬만한 사람들은 다 알 거야.
너 진짜?
진짜?
당신이 생각하는 사람은 한국인인가요? 아니요.
어?
아니야.
남자입니까? 네.
어?
칼로 싸웁니까?
싸운다.
아니요.
안 싸워?
일본 애니메이션입니까? 네.
어?
어? 잠깐.
검은 머리입니까? 네.
어?
유치원에 다닙니까? 아니요. 모자를 쓰고 있나요? 안 쓰고 있어.
잠깐, 나 누군지 왠지.
왜 벌써?
아니야, 일단 계속 해봐.
오, 위험한데?
결정적인 게 나와야 돼.
학생입니까? 아니요. 이름에 시옷이 들어갑니까? 네.
잠깐만.
<laughs>
왜?
아니야.
난 누군지 알 것 같은데 이름은 몰라.
난 알아, 나.
아들을 갖고 있습니까? 네.
알겠다, 알았다, 나 알았다.
이쁘고 여신이고 귀엽습니까? 남자라고 했는데? 왜? 아빠처럼 꽃미남일 수도 있잖아.
아니, 빨리, 빨리 아니오나 눌러.
어떻게 알았지 아니었는지?
아니, 아까 남자라며.
기계와 관련 있습니까? 잠깐만, 관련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아니요. 변신합니까?
변신해?
네.
이거 하면 나 정확해.
네.
정답!
뭐?
손오공.
아!
손오공 맞지?
알았어. 몇 번까지 가는지 보자. 아, 너무 빨리 맞췄다. 온몸이 노란색입니까? 변신을 하면 초사이언이 되면 노란색이지.
초사이어. 어.
당신이 생각하는 캐릭터는 손씨인가요?
<laughs> 손오공.
네. 손오공. 그래. 아, 딱 나왔네.
아.
아,
탈락이야?
탈락이지. 와, 일단 꼴찌는 아니다.
나 일단 꼴등이네.
어.
상품 없어?
상품 같은 거 없어.
왜?
누가 탈락 안 하면은 아빠 꼴찌야.
자, 다음 누가 할까? 엄마 해볼래?
내가.
오케이, 엄마 해봐. 엄마도 탈락시키자! 일본 애니메이션입니까?
아니요.
아니요.
어.
남자인가요?
아니요.
여자?
여자.
여자 유튜버인가요?
아니요.
어?
유튜버 아니고 핸드폰을 갖고 있습니까?
요즘 사람이 갖고 있.
어?
아니요.
잠깐, 옛날 사람이다.
옛날 사람. 아니, 아까 남자 아니라 했는데.
여자입니까? 아니야, 이 질문 중요해. 사람이냐 사람이 아니냐 그 질문에 갈리는 거야.
예.
게임입니까?
아니요.
애니메이션 캐릭터입니까?
아니요.
당신은 알고 있습니까?
아니요.
<laughs> 일단 유명한 사람인가 봐.
어, 유명한 사람.
이름에 시옷이 들어갑니까?
아, 아, 예.
어?
가 여자 죽었습니까?
아, 진짜, 예.
옛날 사람이 당연히 죽었지.
나 알 것 같다.
정답! 신사임당?
맞아.
너 어떻게 맞췄냐?
시옷이라잖아!
아니 이거 아직 하지도 않았어.
그러니까 이제 아빠랑.
아, 나 왜 그런지 알 것 같아.
왜?
기다려봐.
왜 그래?
아니, 하지 마!
아.
아빠 어디가?
나 즐겨 입는 5만원 팬.
요즘 엄마가 이 팬티를 엄청 즐겨 입거든요? 그래서 원이가 맞춘 것 같아.
아빠 그 입고 할래?
와, 엄마도 달라!
일단 어디까지 가는지 보자.
오케이, 오케이. 집회, 오!
오!
집회에 나오는 인물입니까?
예.
틱톡, 아니.
아, 이거 확인차.
아, 확인 사살이야. 틱토커 또는 유튜버인가요?
아니.
자녀가 있습니까?
있지?
아주 유명한 사람이 있지.
예.
신사임당.
오.
맞췄다, 맞췄다.
오.
엄마, 빨리 이거 입어. 벌칙이야.
오.
아이, 싫어.
엄마, 나 맞췄으니까 신사임당 줘.
나도.
아.
아니, 이거 말고.
자, 원이 한번 해봐.
어.
생각했어?
어.
1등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니야, 못할 것 같아.
일단 난 꼴찌 아니야.
기분 나쁜데? 여자입니까? 왜 이렇게 고민하지?
예.
아, 잠깐만. 남자인지 여자인지 잘 모르겠어?
아니.
뭐지? 유튜버를 하나요?
아니요?
한국인입니까?
예.
TV에 나오나요?
예.
TV에 나와. 드라마에 출연한 적이 있습니까?
아니요?
일단 TV에 나온 사람 아닌가 봐. 애니메이션 캐릭터입니까?
네.
아, 애니. 신비아파트에 나오나요?
아니요?
아니요. 그리스 사람입니까?
아까 한국인이라 했잖아.
그러게.
아니요?
이름이 임다입니까? 임다는 <laughs> 유튜버잖아.
그냥 이거 맞췄.
어.
열쇠와 관련 있습니까?
나 이 열쇠 얘기 꺼낸 거 보면 누군지 알 것 같아.
아니요?
그러면 사살해버려.
어?
탈락시켜버려.
아니, 만약 열쇠가 얘였으면은 아는 캐릭터가 있다고.
아, 두산 베어스에 소속되어 있습니까?
아니요?
야구팀.
아.
학교에 다닙니까?
예.
학교에 다녀? 남동생이 있습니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뭐야, 우유.
왜? 우유가 더 미안하구나.
예.
아, 남동생이 있어. 네가 맞춰야 될 것 같아.
잠깐. 사람이 아니.
사람이 아닙니까?
아니요?
뭐 귀신은 아니네.
여동생.
여동생이 있습니까?
아니요?
잠깐.
누나 언니가 있습니까?
이거 얘면 알 것 같아.
예.
<laughs> 왜 머뭇거리지?
잠깐, 이거 나와야 돼.
안녕 자두에 나옵니까?
예.
정답!
뭐?
미미.
근데 님이 나.
와, 얘 10.
14.
나 일단 무조건 20은 가졌어.
일단 버섯도리 1등,
아싸!
자, 나
원이 2등, 우리들이 꼴등.
어.
오늘 아키네이터를 대결해봤는데요. 제가 1등, 원이가 1등, 엄마랑 아빠가 꼴등을 했네요.
아니, 내가 조금 더, 3등.
아니야. 어차피 꼴등. 그냥 꼴등.
아이,
<laughs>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재밌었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꼴등은 어차피 똑같아.
내가 더 오래 갔잖아.
아니, 아빠 저.